이번 지방선거에서 경북지역의 기초의원 출마자는 사백구십일 명입니다. 경쟁률은 이 대 일, 그러니까 유권자들은 평균적으로 두 사람 중에 한 명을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중에는 전과자도 다수 있고 현역 의원 시절 사회적 물의를 빚은 이들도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출마했습니다. 보도에 홍하영 기자입니다.
영천시의원 선거에 출마한 A씨는 음주운전으로 지난해 영천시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음주 측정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육구 퍼센트. 일 심과 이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이 나왔고 대법원에 상고했지만 최종 기각돼 A씨는 의원직을 박탈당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당공천을 받지 못했고 같은 지역 시의원에 무소속으로 출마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영천시 의원에 출마한 무소속 후보 B씨의 전과 기록은 열두 건. 폭행뿐만 아니라 음주운전과 무면허 운전 등입니다. 당의 공천을 받은 일부 후보들도 사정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음주운전, 상습도박, 공직선거법 위반을 비롯해 청소년 보호법 위반 등으로 벌금형을 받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물의를 빚어 강한 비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도전하는 후보도 있습니다. 예천군 의원에 출마한 C씨와 D씨입니다. 이천십팔 년 예천군 의원들이 단체로 캐나다 해외 연수를 갔는데 이곳에서 C씨는 가이드를 폭행했고 D씨는 여성 접대부가 있는 술집으로 안내해달라고 한 사실이 드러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두 사람은 결국 예천군 의회에서 제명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선거에 두 사람 모두 무소속으로 출마해 다시 기회를 달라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자질이 의심되는 후보들이 나오는 것에 대해 불편한 심기를 감출 수 없었습니다.
국회를 보나 무슨 뭐 청문회를 하나 자질이 안 되면 안 된다고 검증을 하잖아요. 저희들도 지금 제일 황당한 게 지금 현 시점에 와갖고 뽑을 사람이 없다 이런 상황까지 벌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황당하거든요.
지역의 진정한 일꾼을 뽑아야 하는 육 일 지방선거. 덜 나쁜 사람을 뽑아야 할 상황에 놓인 유권자들의 고민은 깊어만 갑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하영입니다.